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사용하는 다양한 에너지원 중에서도 특히 친환경적이고 지속 가능한 수력에너지, 즉 수력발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의 힘으로 전기를 만들어내는 수력에너지는 오래전부터 사용되어 온 재생 가능 에너지로 현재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 수력에너지란? 수력에너지는 흐르는 물이나 낙차가 있는 물의 운동 에너지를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에너지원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높은 곳에 위치한 물이 중력에 의해 아래로 떨어지면서 터빈을 돌리고 이 터빈이 발전기를 회전시켜 전기를 생성하는 원리죠. 이 과정은 비교적 단순하지만 매우 효율적이며 발전소가 제대로 운영된다면 오랜 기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2. 수력 발전의 종류. 수력 발전에는 여러 방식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방식은 댐식 수력 발전으로 큰 댐을 건설해 물을 저장한 후 필요한 시점에 방류하여 전기를 생산합니다. 두 번째는 유역 변경식 수력 발전인데 이는 물의 흐름을 인위적으로 바꾸어 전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양수식 수력 발전이 있습니다. 이 방식은 전력 소비가 적은 밤 시간에 전기를 사용해 물을 높은 곳으로 끌어올렸다가 전력 수요가 높은 낮 시간에 물을 다시 내려보내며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입니다. 일종의 에너지 저장 기술로도 활용되죠. 3. 수력에너지의 장점. 수력에너지의 가장 큰 장점은 친환경적이라는 점입니다. 화석 연료처럼 이산화탄소나 유해가스를 배출하지 않기 때문에 지구온난화와 같은 환경 문제를 줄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번 설비를 설치하면 장기적으로 낮은 유지 비용으로 안정적인 전기 생산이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자연의 순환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재생 가능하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4. 수력에너지의 단점. 하지만 수력에너지가 완벽한 해결책은 아닙니다. 대규모 댐 건설은 주변 생태계를 파괴하고 수몰 지역의 주민 이주 문제와 같은 사회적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기후 변화나 가뭄으로 강수량이 줄어들면 발전량도 감소하는 한계가 있습니다. 특히 환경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발전 효율을 유지하는 기술 개발이 앞으로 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5. 수력에너지의 미래. 전 세계가 탄소 중립을 목표로 나아가고 있는 지금, 수력에너지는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존의 대규모 댐이 아닌 자연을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소규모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소수력 발전과 같은 기술이 주목받고 있죠. 6. 마무리. 수력에너지는 과거부터 현재 그리고 미래까지 인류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찾는 여정 속에서 중요한 해답 중 하나입니다. 물의 힘으로 지구를 지키는 에너지, 바로 수력에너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